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의 말씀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당부하는 권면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먼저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권면의 시기가 언제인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원수를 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렀죠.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 늙었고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가 죽음을 앞두고 있었던 상황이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위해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억하게 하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깨닫게 될 때 백성들은 그들이 누리고 있는 현재의 안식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할 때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실 미래를 내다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당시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조상들이 약속으로 받았던 그 땅을 실제로 차지했습니다. 모세가 그토록 들어가고 싶어 했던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아 그곳에서 오랜 시간 안식을 누렸던 거죠. 여호수아는 그 안식의 상태가 깨어지지 않고 잘 보존되고 유지되길 원했습니다. 그래야 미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야 후손들에게도 그 안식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백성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또 확신할 때 안식의 상태가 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이 말씀을 마주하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을 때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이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들, 곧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여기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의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는가라는 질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까? 그것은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자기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직 정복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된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정복하지 못한 것이 있다라고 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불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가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싸우실 것이고 정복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능력의 말씀으로 경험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그 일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진짜 기쁨이고 안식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도 싸우시고 또 행동하시는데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참 평안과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 있죠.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격적인 우리의 존재는 사랑하는 대상에 대하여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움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팔 절 말씀도 보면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이 주신 안식 안에 거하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좌우로 치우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가까이하고 의지하는 것은 결코 우리에게 안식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나와 세상에 대한 모든 신뢰를 내려놓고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흔들 수 없는 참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더욱 마음을 쏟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